자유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유라는 말은 조금 추상적이라 와닿지 않을지 몰라도 다른 사람의 지배를 받으며 노예처럼 사는 건 누구나 싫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요? 고대 로마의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다소 막연한 이 질문에 대한 상당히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그는 스스로 통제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것의 분리가 우리 인생의 중요한 과제라고 말하죠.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바꾸거나 소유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제대로 구분해야 합니다. 자유롭게 살고 싶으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해야 돼요. 반대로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매달리는 사람은 노예처럼 삽니다. 공감하시나요? 여기까진 맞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통제가 가능한 것과 불가능한 건 뭘까요? 에픽테토스는 내면 세계와 외부 세계를 명확히 나눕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내면의 욕망과 의지, 선택과 같은 심리적 요소들이죠. 외부 세계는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재산과 사회적 지위, 평판뿐 아니라 자신의 신체, 가족까지 외부 세계에 들어갑니다. 에픽테토스는 자유를 바란다면 우리의 능력 바깥에 있는 선택과 통제는 모두 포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니, 이러면 인생이 너무 무력하지 않나요? 물론 부와 명예는 그렇다 치고 가족을 통제하려는 생각 같은 건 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족의 행복을 위해 재산을 모으는 노력까지 그냥 포기하라고 할 수는 없죠. 에픽테토스는 후기 스토아학파를 대표하는 철학자입니다. 스토아주의는 기원전 3세기에 아테네에서 제논이 창시한 철학사조입니다. 금욕주의 철학으로 알려져 있는 것처럼 세속적 욕망을 절제하고 내면의 평정을 추구하는 삶을 추구했죠. 자유를 내면에서 찾아야 한다는 에픽테토스의 주장은 스토아학파의 일반적인 견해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 하지만 그의 이야기에는 다른 어떤 철학 이론에도 없는 무게가 있습니다. 에픽테토스의 독특한 경력 또는 출신 때문이죠. 그는 30살이 넘을 때까지 로마 제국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노예의 삶과 자유로운 삶의 차이에 대해 다른 어느 철학자보다 깊은 경험에서 우러난 통찰이 있었겠죠. 그런 그가 가르쳐주는 자유롭게 사는 방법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서기 50년 무렵 지금의 터키에 위치한 히에라폴리스에서 태어났어요. 노예의 아들로 태어난 불운한 운명이었죠. 어린 시절에 그는 에파프로디투스라는 남자에게 팔려갔습니다. 이 남자는 유명한 로마 황제 네로의 비서 또는 경호원이었다고 해요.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본 로마의 노예들을 떠올려보면 젊은 에픽테토스의 고달픈 삶을 짐작할 수 있죠. 그는 다리를 절었는데 전하는 바에 따르면 주인에게 고문을 당해 다리가 부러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마 그는 노예로 살면서 세상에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많다는 사실을 절실히 느꼈겠죠. 어렸을 때 다른 주인에게 팔려가면서 그는 가족을 잃었어요. 자신의 몸도 다른 사람의 의지에 따라 움직이는 도구였죠. 그런데 실은 자유로운 시민도 자기 몸이 늙거나 병들지 않게 통제할 수는 없어요. 가족도 전쟁으로 인해 허무하게 잃을 수 있는 시대였죠. 그가 주인 곁에서 지켜본 권력자들도 별로 자유로운 건 아닙니다. 그들은 부와 권력을 누리지만 그걸 지키려면 끝없이 근심하고 암투를 벌여야 하죠. 네로 황제가 반란군에 쫓겨 도망치다 자살했다는 걸 생각해 보세요. 삶에서 혼란한 세상과 운명의 장난이 지배하는 부분에 집착하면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들 뿐입니다. 차라리 그런 것들에 대한 근심을 내려놓는 노력이 자유에 다가가는 지름길이죠. 이게 30년 노예 경력에서 에픽테토스가 배운 삶의 지혜입니다. 그러나 그의 철학이 모든 걸 체념하는 무력한 태도를 요구하는 건 아니에요. 에픽테토스 본인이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이 그 증거입니다. 그는 노예 시절부터 스토아 철학자 무소니우스를 찾아가 철학을 배웠죠. 노예 신분에서 해방된 다음에는 먼저 로마에서 전업 강사로 활동했고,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철학자들을 로마에서 추방하자 그리스의 니코폴리스에 학교를 세웠어요. 수많은 로마인이 그의 강의를 들으려 먼 타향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미천한 노예였던 그는 하드리아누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같은 황제들에게 존경받는 철학자가 됐죠. 에픽테토스의 말처럼 현실을 무심하게 대하는 건 인생을 포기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의 삶에 필요한 최선의 행동을 냉정하게 선택하고 거기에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는 게 목적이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삶의 주요 과제는 단순하네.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선택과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요인을 명확히 정의하고 그 둘을 분리하는 것이야. 인생을 충만하게 만드는 것들은 외부 요인에서 찾을 수 없네. 오로지 통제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나 자신의 선택 안에서 찾을 수 있다네. 이미 주어진 현실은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걸 대하는 우리의 관점과 행동은 선택할 수 있죠. 자유는 자신의 의지에 따라 산다는 것을 뜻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실현 가능한 의지를 현명하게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바꾸지 못할 것들에 대한 무의미한 고민과 집착에 힘을 낭비할 수 없습니다. 비록 에픽테토스는 2000년 전에 살았지만 그의 철학은 지금도 유효해 보입니다. 현대인의 삶도 통제 불가능한 것들로 가득한 건 마찬가지니까요. 그가 제안하는 삶의 방식은 특히 우리가 역경에 처했을 때 참고할 만하죠.
예를 들어 여러분이 사업을 하거나 취업을 준비하다가 수없이 실패를 겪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탄을 하고 불평을 해도 바뀌는 건 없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바뀌지 않죠. 그럴 때 에픽테토스는 이런 조언을 해줍니다. 화가 나거나 슬픈 감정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선택처럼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통제하려 애쓰다 감정이 일어난 건 아닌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론적 문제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을 논박하기란 쉬운 일이지만 삶의 문제들에서는 누구도 논박에 의해서는 자신을 굴복시키지 않으며 또한 우리는 논박한 자를 미워하네. 그렇지만 소크라테스는 우리에게 검토되지 않는 삶을 살지 말 것을 말하곤 하였네. 삶에는 검토가 필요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논박당하는 건 싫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각자가 자기 자신의 소크라테스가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 원하는 삶을 위한 다른 할 일을 찾아야죠. 그것이 정말 자기 능력에 맞는 좋은 대안인지 생각해 봅니다. 의욕만 앞세우는 게 아니라 거기에 따르는 시간과 노력, 고통까지 미리 철저히 계산해요. 그러지 않으면 벽에 부딪힐 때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어떤 일이 최선인지 정했다면 지금 당장 완전한 어른, 즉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으로서 너 자신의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에픽테토스는 말합니다. 이미 시작된 올림픽 경기에서 뛰는 선수처럼 다음은 없다는 생각으로 자신의 목표를 향해 달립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한 다음에는 조용히 때를 기다립니다. 에픽테토스의 이 얘기가 저는 특히 재밌었어요. 만찬에 참석한 사람처럼 삶을 이끌어가라. 무언가 우리 옆을 지나갈 때 적절하게 손을 뻗어 그것을 취하라. 이미 지나갔는가? 그렇다면 붙들지 말라. 아직 오지 않았는가? 그렇다면 그것에 대한 열망을 불태우지 말라. 하지만 우리 앞에 올 때를 기다려라. 아이들에게도 배우자에게도 지위와 부에 대해서도 이와 같이 행동하라. 그러다 보면 언젠가 신들의 연회에 참석할 자격을 얻게 될 것이다. 감정을 절제하고 이성적으로 살지만 가슴속 깊은 곳에는 조용히 욕망을 숨긴 절묘한 삶의 방식이 잘 나타나죠. 어쩌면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런 의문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 저게 로봇이지 사람인가? 사람이 어떻게 늘 감정을 누르고 이성적으로 살지? 하지만 에픽테토스를 자세히 읽어보면 로봇처럼 보이는 건 겉모습뿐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로봇의 가슴속엔 별처럼 뜨겁게 압축되어 차갑게 빛나는 자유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소망이 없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간절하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살아갑니다.